지구의 끝 우수아이아의 아침입니다. 아, 해는 구름 속에 숨어 있고, 그리고 점점이 떠 있는 저 배들 어디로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일까요? 파도는 막 일렁거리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바라보면은 하얗게 쌓인 설산 우수아이아 라고 써져 있지요. 그리고 저기 바라보이는 산이 바로 우수아이아의 상징입니다. 첨탑 같기도 하고, 이게 서울에 있는 삼각산 같기도 하고, 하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바로 우수아이아의 도시가 이렇게 한눈에 보입니다. 돌아가면서 보이는 이곳 우수아이아. 오래도록 오고 싶었던 우수아이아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맞는 아침입니다. 바다에서의 아침은 세상에 처음을 보는 것과 같다. 어, 알베르 까뮈와 말과 같이 세상에 처음을 보는 것 같습니다.